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2020년 6월 17일 화요일, 오늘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밤 미국 시장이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이 이란에 대한 직접 공격을 검토하면서 시장이 불안감이 퍼지면서 위험 회피 심리가 확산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하락을 했죠. 아침에 미 선물이 하락 출발했는데 다행히 지금 빨간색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아시아 시장을 보면 오늘 일본과 대만 시장은 오르고 있고 중국과 홍콩 시장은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우리나라 외국인이 선물을 오늘 약 2천억 정도 사면서 장을 이끌고 있어서 코스피가 0.5, 코스닥도 0.3% 상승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2%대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지금 코스피가 2965를 가리키고 코스닥도 777을 가리키면서 곧 3000 돌파가 멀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역사적 신고가를 계속 치는 종목들이 나오고 600일 신고가를 작성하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말씀드리지만 신고가는 동전의 양날이고 잘못 들어가면 영원히 돌아오지 못하는 가격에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조심을 해야 된다. 따라서 세 번째 특징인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첫 번째 강하게 상한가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 두 번째 6개월, 1년 신고가를 쓰면서 올라오고 있는 이런 종목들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서 안전하고 확실하게 그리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종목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오팩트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상한가 장 열자마자 가버렸죠. 월봉을 보면 2018년 11월에 8,915원까지 갔다가 671원까지 떨어졌어요. 10분의 1 토막 이상 나면서 역사적 신저가를 썼는데 오늘 강하게 상한가로 갔습니다. 현재 약 230만 주가 거래되면서 상당히 강하게 상한가를 가고 있고, 작년 6월 이후 1,100원 밑으로 떨어진 후 1,100원을 돌파하지 못했는데 오늘 지금 1,179원을 찍고 있습니다. 캔들 볼륨 차트 보면 상대적으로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고, 렌코 차트 보면 1바닥, 2바닥, 3바닥을 만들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SA 코스믹이죠. 이 종목도 엄청나게 떨어졌죠. 2018년 6월에 14,908원까지 갔던 종목이 1,000원 밑으로 떨어지면서 역사적 신저가 634원을 기록했어요.
10분의 1 이상 떨어지면서 634원을 기록한 후 계속 올라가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다가 오늘 거래량 950만 주 이상을 동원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캔들 볼륨 차트 상당히 강한 모습이고 렌코 차트도 완전히 쌍바닥을 이룬 후 60도 각도로 위로 쭉쭉쭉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풍제약, 이 종목도 2020년 9월에 21만 4천원까지 갔던 종목이죠. 이 종목이 만원도 붕괴되면서 20분의 1 토막 이상 났죠. 지난 4월 9일 날 6,400원을 찍은 후 반등을 시작했는데 5월 22일 날 540만 주가 거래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그 후 약 보름 이상을 고가 노래하다가 반등하기 시작하더니 오늘 1100만 주나 거래되면서 지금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화요일 날도 무려 12%나 상승하면서 기염을 토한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 종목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오고 있죠. 캔들 볼륨 차트 보면 엄청나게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고 있고 렌코 차트도 완전히 60도 각도로 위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너무 많이 하락했기에 추가적인 반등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우드윅스. 이 종목은 2023년 9월에 상장하자마자 42,475원 역사적 신고가를 치다가 작년 11월에 4,768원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9분의 1, 10분의 1 토막 나면서 지금 저점을 높이면서 반등을 하였는데 17,500원을 돌파하더니 또다시 7,500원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그 후 살짝 저점을 높이면서 오더니 오늘은 그냥 상한가 12시 40분에 진입을 했죠. 거래량도 440만 주나 발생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왔고 렌코 차트 여기 5월 22일 바닥을 찍더니 오늘 18일 날 6월 18일 빨간 벽돌 두 개를 쌓으면서 추가 반등을 우리한테 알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랩소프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신규 상장된 지 139일밖에 안 되는 종목이죠. 상장될 때 작년 12월 2일 날 24,400원까지 갔던 종목이 반토막 나면서 4월 달에 11,500원까지 떨어졌죠. 그 후 장대양봉 하나를 만들고 한 달, 두 달 정도 그 시간 조정을 거치더니 오늘 상한가로 돌입했습니다. 거래량 250만 주죠. 이 종목의 렌코 차트 보면 1바닥, 2바닥, 3바닥을 만들더니 지금 완전히 50도 각도로 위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추가적으로 18,000원, 19,000원 그 이상으로 갈 가능성도 굉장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MP요. 이 종목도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과거 2006년도에 51,262원까지 갔던 종목이 거의 100분의 1보다도 더 많이 떨어지면서 역사적 신저가 398원을 지난 5월 23일 찍었어요. 그러나 오늘 거래량 1,800만 주 이상 안 거래되면서 고가를 상한가 지금도 25%를 기록하면서 상한가를 들락날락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600일 최대 거래량이죠. 렌코 차트 보면 너무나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들락날락해도 빨간 벽돌 하나도 못 살 정도로 이렇게 떨어진 종목이다. 따라서 앞으로 추가적인 반등을 노릴 수가 있고, 만약에 이 종목이 398원이 붕괴되면서 또 떨어지면 손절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을 염두에 둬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NFC죠. 이 종목도 지금 상한가를 기록 중에 있죠. 월봉을 보면 이 종목도 상장 초인 2021년 1월에 26,200원까지 갔던 종목이 4,325원까지 떨어지면서 6분의 1 토막이 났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저점을 높여 오면서 올라오다가 오늘 거래량 150만 주가 거래되면서 지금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어요. 이 종목의 렌코 차트 보면 완전히 다중바닥을 만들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안으로 봐도 지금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고, 그동안 강력한 저항선이었던 8,000원을 완전히 돌파하면서 작년 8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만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갈 가능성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는 상황에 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 신간 서적을 지금 시중에 시판하고 있습니다. 예약 판매를 끝내고 정상 판매 중에 있는데, 제 책을 사신 분들이 후기 리뷰 이벤트를 지금 응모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모해서 저와 함께 초대박 인생으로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을 사신 후 후기 리뷰를 달고 서적의 서류를 여기 카카오톡 채팅방에 보내주시면 첫 번째 저와 1대1 프라이빗 무료 컨설팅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명을 추첨해서 해드리고, 두 번째로 저의 저서인 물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팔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50명을 추첨해서 특별히 증정해 드릴 테니까 이번 후기 리뷰 이벤트 잘 활용하셔서 저와 함께 초대박 인생으로 다 같이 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죠. 코로나 사태 때 정점을 찍은 후 오랫동안 눌려왔던 그런 종목이죠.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코로나 사태 때 46만 5천 원까지 갔던 종목이 15만 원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3분의 1 토막이 났죠. 그 후 다시 슬슬 움기조식하다가 오늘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600일 신고가를 지금 작성했습니다. 거래량 또한 24만 원짜리가 무려 860만 주나 동원되면서 600일 최대 거래량으로서 앞에 모든 거래량을 압도하고 있고, 렌코 차트도 600일 최고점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아도 바닥권을 18만 원으로 보면 이제 24만 원인 것을 감안할 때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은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카카오도 보면 월봉을 보면 17만 3천 원까지 갔다가 4만 원 밑으로까지 붕괴됐죠. 바람한 토막 이상 났다가 지금 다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고, 오늘의 고가 55,400원은 작년 4월 이후 신고가, 강력한 저항선인 5만 원을 돌파를 했고 지금 살짝 5만원 위아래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종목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이 5만원을 돌파하면 새로운 가격대에 올라서고 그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맥스, 여러 번 말씀드린 종목인데 벌써 2021년 11월에 42,596원까지 갔다가 1,160원까지 떨어지면서 10분의 1 이상 토막이 난 종목이 지금 슬금슬금 올라오더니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4,000원 돌파하고 5,000원 돌파하더니 오늘은 드디어 6,000원을 돌파하면서 작년 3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200만 주 이상을 동원하면서 새로운 가격대에 올라왔다. 따라서 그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3라는 종목이죠. T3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과거 2023년 2월에 2,915원까지 갔다가 1,007원까지 떨어지면서 반토막 이상 났죠. 그 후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 올라오다가 오늘 고가 2,160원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고가는 재작년 무려 2년여 만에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 종가도 지금 2,060원 또 70원에 작성이 되면 종가도 재작년 5월 이후 신고가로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의 렌코 차트 보면 완전히 차근차근 바닥을 쌓으면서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점점 올라가서 2250원 그 위 돌파를 기다릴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NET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주로 4,000원과 9,000원 사이를 오고 가고 내리는 하는 종목인데 최근에도 4,000원 밑으로 빠졌었습니다. 지난 11월 15일 날 3,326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지금 그동안에 강한 저항선이었던 5,000원을 오늘 돌파를 했어요. 지금 5,110원 오늘 고가고 현재가도 5,050원을 돌파하면서 5,000원 안착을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5,000원 이상에서 종가를 작성하게 된다면 새로운 가격대에 올라서면서 5,250원, 5,500원 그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렌코 차트 보면 지난 4월 9일 날 바닥을 찍고 완전히 60도 각도로 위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작년 6월 이후 종가 기준으로 신고가를 작성하는 쾌거를 이루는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리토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2024년 1월에 58,200원까지 갔다가 작년 11월에 11,100원까지 떨어졌죠. 5분의 1 토막 나면서 바닥을 찍고 지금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또다시 3만원을 돌파하면서 오늘의 고가가 31,550원, 오늘의 고가가 32,200원이에요. 현재 31,550원을 가리키고 있죠. 오늘의 고가는 작년 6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 중이고 오늘의 종가도 이대로 굳어진다면 작년 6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완전히 3만원 이상에서 굳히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또다시 그 저점을 높이면서 렌코 차트 보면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죠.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기에 앞으로 35,000원을 돌파하면서 4만원 그 이상으로 갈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돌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돌이라는 종목도 2022년 10월에 24,650원까지 갔던 종목이 5,110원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4분의 1, 5분의 1 토막 난 상황에서 지금 저점을 완전히 높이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은 거래량 110만 주를 동원하면서 고가를 17%, 종가를 8.9% 기록하면서 오늘의 고가는 작년 4월 이후 신고가예요. 종가도 작년 이후 4월 이후 신고가를 작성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돌파가 일어났죠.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지금 8,000원 그동안에 강한 저항선이었던 8,000원을 돌파하더니 오늘 또 9,000원마저 돌파했어요. 캔들 볼륨 차트 보면 바닥권에서 완전히 거래량이 대량 거래량이 들어온 후 그것을 바탕으로 위로 올라왔고, 렌코 차트 보면 1바닥, 2바닥, 3바닥을 높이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45도 각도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오늘의 고가가 30,320원인데 또다시 10,000원을 돌파하면서 11,000원, 12,000원을 향해서 갈 가능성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봐야 되는 종목이 상당히 많아서 굉장히 빨리 진행을 했는데, 오늘의 역사 주식시장의 특징을 보면 역사적 신고가, 600일 신고가도 발생하는 종목들이 꽤 있고, 그러나 이런 종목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굉장히 위험하죠. 동전의 양면, 양날의 검입니다. 아울러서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강하게 상한가로 반등하는 종목, 또 차츰 바닥을 높이면서 1년 이상의 신고가를 작성하는 종목, 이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두 가지 분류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지난 4년 반 동안의 암울한 시기 이제 드디어 거치고 계속해서 주식시장이 그 살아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객 예탁금도 65조에 이르르고 신용잔고도 또다시 19조를 돌파하는 등 주식시장이 살살 살아나고 있고, 조만간에 3,000을 돌파하면서 이제는 전고인 3,300 이상 돌파를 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개인 투자자들 너무 고생이 많으셨는데 이제는 우리가 보상을 받을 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조금 더 인내를 갖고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종목왕 김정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